성공매매를 위한 최고의 선택, 원스초이스입니다. 이번 수업은 성공매매 특강으로 남에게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하는 매매는 이제 그만하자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원스초이스는 처음 수업부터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비교적 직접적으로 중요한 내용만, 핵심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수업은 제목부터가 조금 더 직접적인 것 같습니다. 원스초이스 수업 초기부터 꼭 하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기왕에 제목 자체부터 직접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번 수업에서는 원스초이스가 차트 공부를 진지하게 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돌려 말하지 않고 다이렉트로 과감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거의 30년 가까이를 주식 및 파생상품 시장이라는 이 바닥에 있으면서 가장 크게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 시장에는 호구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호구를 노리는 하이에나 떼들이 정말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칫하면 나 자신도 모르게 한순간에 그런 호구가 될 수 있는 살벌한 곳이 이곳 주식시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통계 분석을 평생 해온 원스초이스가 통계를 기반으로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드려봅니다. 주식시장에서 큰 손실을 보는 90% 이상이 어떤 유형의 사람들일까요? 다른 사람, 즉 전문가라는 사람들이거나 내부 정보라고 알려주는 선수들이거나 이런 사람들을 믿고 매수하라고 한 주식을 매수했는데 한 번, 두 번 수익이 난 후 결국 크게 베팅하다가 당한 사람들입니다. 90% 이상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나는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10명 중에 9명이 그렇게 당하는 곳이 이 바닥인데 본인만 어떻게 다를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믿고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하는 매매는 언젠가는 큰 손실이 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통계이고 냉정한 현실입니다. 추천 종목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매수해야만 하는 명확한 이유를 모른 채 단지 전문가가 추천했다는 이유로 매수하는 것은 본인이 호구라고 인정하는 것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남에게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매매를 할 수 있을까요? 남에게 의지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째, 자신만의 필살기가 반드시 하나 있어야 합니다.
실전 매매를 하기 전에 자신에게 주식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필살기가 있는가 라고 냉정하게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있다면 그것을 잘 다듬어서 더욱더 효과적인 무기로 써야 하고, 없다면 계획을 가지고 필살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둘째, 성공한 트레이더의 매매 방법을 적극적으로 벤치마킹 해야 합니다. 자신만의 필살기를 갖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성공한 트레이더에게서 배우는 것입니다. 유튜브가 매매 생태계를 바꿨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신의 매매 전략이나 매매 기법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는 가장 배타적인 분야가 주식시장과 파생상품 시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가 이러한 매매 시장 문화 자체를 정말로 많이 바꿨습니다. 이제는 잘 찾아보면 유튜브 안에서도 매매를 위해 정말로 꼭 필요한 지식들과 매매 전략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장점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자신만의 매매 방법을 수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튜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쉬운 길보다는 돌아가더라도 확실한 길을 선택하십시오. 시장의 흐름을 알고 그 흐름에 맞춰 매매하는 차트 매매, 원스초이스와 함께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앞으로 차트 공부의 핵심인 중첩 파동 매매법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중첩 파동 매매를 배워서 자신의 것으로 만드십시오. 자신만의 차트 매매 방법을 수립하고 부담 없는 소액으로 테스트 매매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매매 전략을 수정하고 다시 테스트 매매를 해보고 이렇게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자신만의 방법으로 스스로 매매하는 것이 종목 추천받아서 쉽게 매수하는 것보다 더 어렵고 힘든 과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매매 방법으로 매매를 하든 차트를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그럼 차트로 10억 벌기 프로젝트 전체 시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200 선물 차트 30분 봉입니다. 대파동인 월봉이 하락 방향이기 때문에 30분 차트 상승 추세선을 깨고 이렇게 추세선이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한 상태입니다. 월봉에 비해서 소파동인 30분 봉 차트에서 단기적으로는 상승 반등하려고 하는 그러한 파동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332포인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332포인트 이 정도 되죠.
그러나 만약 새로운 기준 저점인 319점 새롭게 형성된 80포인트를 깨고 하락한다면 30분봉 기준으로는 약 3, 4개월 정도의 중기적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좋은 매수 기회다 라고 보입니다. 그럼 매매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난 유튜브 방송에서 버킷스튜디오는 아직 세력이 빠져나간 흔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 내려가면 좋은 기회라고 판단하고 원래 계획대로 조금씩 물량을 늘려나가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뒤에 바로 상한가를 내에서 12% 이상 수익 청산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는 그런 모습들이 상승할 때 보이고 있는데요. 역시 거래량은 속일 수 없는 지표다 라고 다시 한번 배웁니다. 다른 종목들도 큰 파동이 하락이기 때문에 방망이를 짧게 잡고 반등할 때마다 사고팔고 하면서 평균 단가를 최대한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원스초이스의 계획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올리는 유튜브 영상은 차트로 10억 벌기 프로젝트의 취지에 맞게 앞으로는 수익을 내는 데 초점을 맞춰서 차트 교육보다는 차트 매매의 결과 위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배워서 스스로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에 올려져 있는 네이버 카페 원스초이스에 가입하셔서 차트를 적극적으로 한번 배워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파동이 하락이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양방향 매매가 가능한 선물옵션 매매를 중첩파동 매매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앞으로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물옵션 매매는 운용자금이 조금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실전 매매가 아닌 모의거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기 전에 미리 실전 매매인지 아니면은 모의거래인지 밝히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 원스초이스가 100번 매매에서 95번 이상 수익이 나는 결과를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하락 장세에서 주식 혹은 선물 옵션을 통해서 매매할 때마다 거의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여드림으로써 원스초이스가 하고자 하는 차트 매매 솔루션이 최고의 매매 솔루션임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